적용과 해석이 있다면 교회에서의 알곡과 가라지의 정의입니다. 여러분은 어떤 신자가 알곡 신자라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, 여러분은 여러분이 알곡 신자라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면 여러분이 가라지 신자라고 생각하십니까? 여러분이 알곡 신자인지 가라지 신자인지를 결정해 줄 수 있는 그 기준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제가 대학생 때 한국에서 오신 어느 부흥사께서 이 본문으로 설교를 하면서 교회는 알곡 신자가 있고 가라지 신자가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 여러분들 짐작이 가시죠? 어떤 신자가 알곡 신자일까요? 헌금 잘 내고 항상 밝은 얼굴로 말없이 봉사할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목사에게 순종하는 교인이 알곡 신자입니다. 목사가 죽으라 그러면 그냥 죽는 시늉이라도 하면 정말 알곡이에요. 그런데 목사가 뭐라 그러면 계속 왜 그러냐 그러고 나는 못하겠다 그러고 그리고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또 교회에서 뭘 봉사를 한다 해도 항상 그걸 마땅치 않게 생각하거나 아니면 교회가 이런 교회가 돼도 되겠느냐고 자꾸 그 이 다른 어떤 그 이 교회의 역할들에 관한 것을 강조하기 시작해서 목사가 목회를 하는데 조금 불편하거나 아니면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드는 교인들은 가라지입니다. 그냥 목사를 대적한다, 목사가 시키는 대로 순종하지 않는다, 이런 사람들은 다 가라지 신자인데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까지 가라지를 뽑지 않고 참고 있는 이 목사의 인내심과 이 목사의